우포늪을 떠나 인근 마을의 한 힐링센터를 찾았습니다.
와, 여기 나왔는데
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앞에 힐링이라고 적혀 있어서 왔거든요.
사장님이다.
네.
근데 여기가 힐링할 수 있는 곳이에요?
네. 이 자연 자체가, 우포늪 자체가 이거 힐링하는 곳이고, 저희 먹거리나 또 모든 체험을 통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져서 가시는 곳이에요.
아, 열기가 후끈후끈해. 어, 어머니도 앉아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 왜 앉아 계시는 거예요?
많이 불편하진 않는데 이제 일 열심히 하다 보니까 과로로 허리도 좀 뭉치고 어깨도 아프고 그래서 이완 이제
저도 어깨가 좀 아픈데 이거 하면은 좀 좋아질까요?
네, 좋아질 거예요.
아, 진짜요?
해보세요. 네.
<laughs> 오, 안에도 되게 깊고 넓다.
<laughs>
오, 헉, 와, 어머, 헉, 들어가자마자 되게 뜨끈뜨끈해요.
반신욕 좋은 건 다들 아시죠? 편백나무 냄새 솔솔 나는 반신욕기에서 몸을 데우고요. 온몸의 혈액순환을 위해 원통 사우나에도 몸을 맡겨보는데요.
<laughs>
뜨뜻한 데 들어가면서 왜 시원하다고 하는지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기계를 이용한 치유 시간을 마치고 이번엔 건강한 먹을거리를 찾아 나섰는데요.
고양이 어딨지?
이곳 마당 한쪽엔 어마어마한 수의 장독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와, 무슨 장독이 이렇게 많아요? 헉, 네, 와, 여기 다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네, 조금 많지요. 된장, 간장, 소금.
된장, 간장, 소금.
네, 소금은 최소 감소가 육 년 이상 빠져야지 제 역할을 하거든요.
아이고, 크네요, 장이. 와, 어머, 어머, 이 색깔이, 와, 진짜 황금빛이네요.
응.
아, 오 년 된 된장.
저녁에 이걸로 된장찌개 할 건데.
아, 진짜요?
네.
아니, 콩이 살아있어요. 이 오 년이나 됐다고요? 응? 처음엔 딱 짠맛이 나오는데 짠맛이 가고 나면은 살짝 그 단맛, 그 밥알 씹으면은 끝에 단맛이 나, 나잖아요.
네. 네.
그런 느낌?
아.
숯불에 구워 기름기 뺀 돼지고기, 각종 채소에 된장을 넣고 보글보글 끓인 구수한 된장찌개까지 입맛 돋우는 건강한 자연식 밥상 완성입니다.
음, 나 저것도 먹을래.
와, 이 냄새가. 음.
음, 구수한 냄새에 이끌려 국물 맛부터 봤는데요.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인터뷰?
아, 음, 그 된장의 짠맛보다는 그 구수하고 단맛이 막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와.
아, 음, 또 밥 위에 얹어서 먹어줘야죠. 이렇게 얹어갖고 먹을게요. 얹어갖고.
어, 뭔가 그 테라피 받으면서는 몸이 겉이 좀 따뜻해졌다 그러면 이렇게 음식을 먹으면 몸이 안이 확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좀 비싼데.
온 몸 안이 다 뜨끈뜨끈해지네요, 진짜.
너무 안 나오네.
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맛있는 음식 맛있게 먹는 게 맛있는 음식에 대한 예의죠. 묵은지를 얹어서도 먹고 묵은지에 감아서도 먹고 아삭한 쌈에 싸서도 먹고 그렇게 한참을 먹었습니다.
나 라면 끓여줘.
아, 진짜 오늘 우포늪에서 이 건강한 자연도 만나고 그 자연이 만들어낸 건강한 밥상도 맛봤는데요. 마음 쉴 곳과 또 건강한 밥상이 필요하다면 이곳 우포늪이 있는 창녕으로의 여행을 강력 추천합니다. <laughs>
모든 생명체를 자애롭게 끌어안는 우포늪에서의 하루. 마음 쉴 곳 없다고 많이 힘이 든다고 투정 부려도 왠지 다 받아줄 것 같은 곳이었는데요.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창녕에서의 시간, 그래서 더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
벌써 끝이야?